성령을 받은 예수의 제자들은 장익순 목사. 성령을 받은 예수의 제자들은 사람들을 많이 모아 큰 예배당을 지은 게 아니라 가는 곳마다 담대히 예수 이름을 증거해서 영혼들을 주 예수께로 인도했고, 성령의 인도를 받은 예수의 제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구제활동을 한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만 더 알길 원하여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였으며, 성령의 능력을 받은 예수의 제자들은 사람들을 좋게 하기 위하여 다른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다가 능력을 받아도 개의치 않고 어디에 있든지 쉬지 않고 주 예수를 전파하였다.